말을 잘못했어요. 아니야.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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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안녕하세요. 알파카 지수입니다. 더 큰 나를 만나다 모하비 더 마스터. 아, 모하비 옆에 제가 있으니까 모하비 더 커 보이지 않나요? 제가 작은 게 아니고 모하비가 실제로 진짜 커요. 오늘은 약 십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된 모하비 더 마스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과연 어떤 부분이 변화를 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하비 마스터 마스터 해볼게요. 갑시다. <laughs> 지금 이 차는 모하비 디젤 삼 점 영 칠 인승 모델입니다. 최고 출력은 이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칠 점 일 킬로그램 미터, 복합연비는 이십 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리터당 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국산차 중에 유일하게 브이식스 엔진이 들어가 있죠. 저는 오늘 브이식스 엔진을 처음 타봐서 너무너무 기대가 커요. 근데 저보다 더 기대가 크고 더 궁금증이 많으신 분이 계십니다. 누굴까요? 저희 아버지입니다. 아까부터 저쪽에 서 계시는데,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좋습니다. 오늘 모하비 마스터 탈 준비 되셨나요?
타고 싶었어요. 새로 나온다길래 과연 어떻게 바뀌었나.
전혀 궁금해한 얼굴이 아닌데 <laughs> 긴장하셨나봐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랑 같이 외관 디자인부터 시승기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에 가장 먼저 눈에 띄죠? 라디에이터 그릴이 아주 크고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나름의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함도 느껴지고 웅장함도 느껴지니까 오프로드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산속이거든요. 산을 배경으로 한 모하비 엄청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쪽에 후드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볼륨감이 있는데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개성 있지 않았나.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버티컬 큐브 주간주행등이 들어있는데 이게 자칫 모하비가 크다고 해서 이것도 커버렸으면은 투박해 보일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큐브 형태로 자리를 잡아주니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이 부분은 full 엘이디로 되어 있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듭니다. 특히 이 헤드램프 사 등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라디에이터 내에 내장되어 있는 듯한 형태를 이루고 있어요. 이 모습은 최근에 출시한 소형 SUV 셀토스 있죠? 거기에서 나타났던 모습이랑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아빠는 이 전면부 디자인 중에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드는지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멀리서 봐도 인식이 잘 될 것 같아요. 저 차가 비상 중이구나.
<laughs> 아, 비상시가 잘 보인다고 좋아하시는 아빠예요. 혹시 이 모하비 엠블럼은 어떤지?
멋있네요. 멋있고 그릴이랑 이 헤드램프 부분, 부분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전면부 디자인 끝! 그럼 이제 모하비 측면부 디자인 살펴볼까요? 기존의 모하비랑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은 이쪽 휠 부분이 좀 바뀌었죠. 지금 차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휠도 좀 작아 보이지 않아요? 상대적으로? 지금 이 휠은 이십 인치 sputtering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측면부에서 바라본 큰 특징이고, 음, 여기 일 열부터 삼 열까지 이 창문이, 창문? 창문이 굉장히 커요. 안에 탔을 때 개방감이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기대가 커요. 얼른 빨리 시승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빠, 측면부 디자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리창이 커서 음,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후면부 디자인 살펴볼게요. 후면부는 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통일감 있는 vertical cube rear lamp가 들어가 있네요. 에스유브이의 상징이죠. Dual twin tip deco garnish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말 그대로 가짜예요. 가짜로 에스유브이의 상징처럼 이렇게 넣어준 거고, 이 아래에 보면은 진짜 머플러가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후면부 디자인 전반적으로 직선, 수평형, 수평형 느낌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까지. 이 수평형을 강조한 게 시각적으로 차량 폭이 조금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어, 후면부도 뭐 나름 괜찮네요. 어, 아빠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에랑 똑같이 통일감을 줬다 그랬나? 뒤에는 엘이디가 아닌 것 같아요. 크리스탈 문양? 어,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승용차 마냥 이렇게 머플러를 뒀네.
음.
차가 일단 크니까 좋네요. <laughs>
끝!
고급차네.
어, 모하비의 트렁크 적재 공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요. 보시다시피 기본 트렁크 용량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기본 트렁크 용량은 육백오십일 리터. 제가 겨우 들어가는 수준이죠. 음, 이렇게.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삼 열 시트를 폴딩한 다음에 많이들 사용하고 계세요. 이렇게 삼 열 시트까지 폴딩을 하면은 트렁크 용량은 천육백삼십육 리터. 와, 하나, 둘, 셋, 넷. 제가 한 네 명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이 정도만 하면은 여유로운 공간 아닌가요, 솔직히? 이 정도면 됐지. 근데 이것조차도 부족하다 하시는 분, 이 열 시트까지 접어버립니다. 접어볼까요? 짜란! 여기서 굴러다녀도 될 것 같은데? 전부 다 합해서 이천칠백팔 리터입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여유로워요. 너무너무너무 공간이 많고, 그래서 이 공간을 솔직히 활용하려면 거의 이사해야 되는 수준? 매트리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정말 트렁크 넓고 좋습니다. 아, 이걸 아빠가 봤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여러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겠어요. 안녕. 어때요? 와, 저는 처음 보자마자 엄청 깜짝 놀랐어요. 문을 닫으면 짠! 무슨 옛날 만화 영화에서 나오던 그 로봇 합체하는 느낌? 재밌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를 저장을 해놨어요. 다 보여드리려고. 자, 우선 시트 조절하기 전동식으로 있죠. 스티어링 휠 밑에 쪽에 보면은 각도 조절하는 게 있어요. 안으로도 가고 바깥으로도 나오고 위로도 가고 아래로도 갑니다. 자신에게 가장 맞는 최적의 자세를 찾으세요. 그거랑 시트! 퀄팅 나파 시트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대박. 아주 말랑말랑 부드럽고 몸도 꽉 잡아주고 좋습니다.
근데 여기 신기하게 여기 모하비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세심하게 모하비라고 써놨네요. 모하비. 마음에 들어요. 스티어링 휠도 되게 부드러워요. 여기 이 잡는 부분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음. 이 센터 fascia 중앙에 보면은 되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하나하나씩 한번 봅시다. 뭐가 들어갔는지. 당연히 통풍, 열선 다 들어갔네요. 오토 홀드 있고요. 저속 사륜 기어 모드, 스티어링 휠 열선입니다. 차가 하도 크다 보니까 뒷좌석까지 에어컨 공조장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리어. 이거 누르면은 뒤에만 에어컨이 나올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앞에만 나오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에는 에코, 스포츠, 컴포트 이렇게 모드가 있어요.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돌려서 바꿔주면 됩니다. 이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면은 험로 모드를 갈 수 있게 설정이 됩니다. 여기 드라이브 터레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Snow, mud, sand, 눈길, 뭐 빗길, 흙길, 진흙길 이런 길을 일반 차가 가기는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사륜구동, 그 다음에 이 터레인 모드를 이용해서 자유롭게 조작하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끝! 저는 지금 이 열 시트에 앉았습니다. 이 열 시트. 아, 더 됩니다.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나옵니다. 이 열 시트에 앉는 사람들도 굉장히 편하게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등받이 조절 하나도 안 했고 앞에는 운전사한테 맞춰진 시트 포지션이고 그 상태로 앉았을 때 legroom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노, 넓어요. 헤드룸 주먹 한 개? 한 개 반? 한 개에서 한 개 반? 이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 저는 이 열 시트에 있을 줄 알았어요. 센터 콘솔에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이 버튼들 다 들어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백이십 볼트도 들어갑니다. 돼지코. 여기 양옆은 유에스비네요. 아, 싸우지 말라고 세 개. 여기 하나, 둘, 셋. 음. 세 명. 그리고 이렇게 바람 방향까지도 자유자재로 바꿀 수가 있네요. 진짜 신기하다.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어, 정말 신기하네. 이렇게 딱 열면 컵홀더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앞에 방패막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게 보니까 급정거했을 때 앞으로 넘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래요. 정말 신기하네. 자, 다시 들어갑시다.
이 열 시트 끝. 삼 열 시트 들어가는 방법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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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세요? 이거? 이것만 쭉 올리고 잡아 당기면 바로 들어가는 문이 생겨요. 쭉! 짠! 들어가 볼게요. 삼 열 시트 나쁘지 않은데? 저 지금 앞에 legroom 충분합니다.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오히려 이쪽에서, 아, 헤드룸은 똑같네. 헤드룸은 하나 반 이 정도 들어갑니다. 삼 열 시트는 성인이 앉기 어렵다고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저는 성인이거든요. 근데 저는 괜찮나 봅니다. 아주 편해요. 안정감이 드네. 어, 여기 유에스비 선 꽂는 것도 있어요. 이야, 삼 열에 유에스비까지 들어가네. 넉넉하네. 아이들이 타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발을 쭉 뻗어도 끝에까지 닿지가 않아요. 공간 충분한데? 넓습니다. 그리고 이 삼 열 시트에서 바라봤을 때 이 창문, 와, 너무 커가지고 뚫려 있는 것 같아요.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이쪽에도 이렇게 컵홀더 같은 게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고. 괜히 칠 인승이 아니에요. 일곱 명 모두가 공평하게 잘 타라고 잘 나눠져 있네. 끝! 모하비 더 마스터에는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소화기가 들어있습니다. 트렁크 내부에 있고요. 잡아당기면 소화기가 있어요. 여기! 다시 넣읍시다.
이 차가 경유차잖아.
그쵸?
삼천 씨씨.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좋겠어.
삼천 씨씨.
시내에서는 펄쩍펄쩍 뛴다고 해야 되나? 말이? 그러니까 이게 마력이, 마력으로 따, 따지는 거 아니야. 이, 이 차는 마력이 얼마나 되는지.
그쵸? 이백육십 마력입니다.
이백육십 마리의 말이 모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힘이 넘쳐갖고 말은 빨리 가고 싶은데 저속일 땐 진짜 정숙하네.
그 당시에 충격이었어, 나한테는. 가격도 비쌌지만 비싼 값만큼 트럭 같지 않고. 옛날에 에스유브이가 보통 트럭 같았어. 소리도 심하고 진동도 심하고 그랬었는데 그 모하비 처음 나왔을 때 깜짝 놀랐지.
근데 이천팔 년도에도 이렇게 동일한 엔진을 그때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또 동일한 엔진을 사용한다는 거는 그만큼 엔진이 좋은 거니까. 근데 내 차가 케이쓰리 지티잖아. 그 차에 지금 서스펜션도 달려서 엄청 딱딱하고 이런 요철 같은 거는 엄두도 안 낸단 말이야. 내 차 같은 경우는 지나갈 때 막 덜컹덜컹 거리고 막 튀고 난리가 나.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살랑살랑 아주 잘 넘어가네.
살랑살랑? 음.
요철이 우선 두렵지가 않잖아. 두려워?
그렇지는 않지. 근데 <laughs> 고급차를 많이 안 타봐서 그런 거야.
안 그래. 아, 예. <laughs> 아, 안 타봤어요.
<laughs> 어.
오늘 처음 타봤어요? 아, 스포츠.
허, 어,
오, <laughs> 역시 스포츠를 해야 제맛이죠.
어. 아, 이건 진짜 이백육십 마리의 말이 모는 것 같네. 어, 대신에 이, 이, 이런 서스펜션은 딱딱해졌네. 아, 이 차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소음이 저속이라서 <laughs> 아직 고속으로 안 달려봤습니다. 아주 좋아요. 바깥에 소리가 전혀 안 들리잖아.
음,
이 모드로 놓으니까 엔진 소리가 들려오네요.
음, 이거.
지금 구십 킬로미터인데 약간 이제 풍절음이 들리기 시작하네. 아, 오토 홀드 기능이 그거구나.
음, 음.
나는 여태 그런 차를 타고 다녀도 이게 오토 홀드가 뭔가. 나는 음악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
근데 지금 이 차에 렉시콘 사운드라고 들어가 있단 말이지.
많이 들어본 적이네.
어.
<laughs> 한번 틀어봐요.
가, 그러면 어때요? 이게 운전사 쪽에도 들리고 이제 삼 열 시트까지 있으니까 이 차는 삼 열에도 이 소리가 다 같이 생생하게 들려주는 게 관건인데.
응. 아, 불타는 소리가 들리네.
음. 눈 밟는 소리.
솔직히 말하면 이 차 외국에서는 잘 팔리겠다.
어, 스포츠로 올라가요.
오.
어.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바르고 이쁜 말만 하네. 원래 카메라 없으면은 엄청 저한테 뭐라 했거든요. <laughs> 근데 카메라 있으니까 그러네.
네.
<laughs> 어, 제가 이 운전사 쪽에 앉아 보니까 뭐부터 느껴지냐면요.
이렇게 큰 차를 내가 과연 몰 수 있을까? 나 초보 운전자인데, 나 운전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나 내 인생에 대형차는 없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하면서 앉았는데 이 옆에 사이드 미러 부분이 굉장히 커요. 무슨 거울 달아놓은 것 마냥 뭐 양쪽에 이렇게 있어서 뭐 고개를 별로 돌리지 않아도 뭐 다 보여요.
네. 음.
그래서 뭐 차가 커서 옆에 차선 바꿀 때 어떡하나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진짜 크네.
어, 진짜 커요.
저 백미러가 진짜 크다.
어, 그리고 이 앞에 보이는 에이치유디.
음. 음.
음, 이것도 좋네. 잘 보여요. 선명하게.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대형차를 움직이는 나는 매우 조심히 운전할 것이기 때문에 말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어, 뭐야, 뭐야? 엄청 잘 나가. 어, 뭐야?
천천히. 아, 위에, 아, 조금 불안하게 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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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차가 잘 나와가지고.
<laughs> 어, 어.
아, 지금 오르막길 오르고 있는데 전혀 문제야, 문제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평지 가는 것처럼 쫙 나가고 있거든요. 굉장히 좋네. 소리가 봐, 소리 봐. 우왕하네, 우왕. 이게 바로 브이식스 디젤 엔진의 위력인가요? 오, 방지턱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넘습니다. 어, 뭐, 근데 저 지금 오늘 대형차 처음 운전하는 거거든요? 근데 운전하기가 나름 편하네요. 위에서 내려다봐서 그런지 차선 맞추는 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고. 오, 정차에 있다가 이렇게 엑셀 밟았을 때 나가는 가속감이 반응이 좋네.
음.
지금 이게 모하비 칠 인승 모델이고 패밀리카로서의 강점도 있는데 이렇게 운전자의 재미를 돋구어주는 이런 뭐라고 하죠?
음. 음. 음.
이런 시스템? 기능들?
난 편의상?
옵션? 편의사항?
편의상. 어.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어, 동승자도 좋고 운전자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음. 내가 보기엔 다 고급스러워. 그 오디오도 그렇고, 뭐 아까 저기 후진을 놨을 때 백미러 넘어가는 거랑, 어?
어, 아, 음, 다 좋은데? 음.
일단은 이 대시보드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예, 마음에 들고 정숙성.
이제 아빠를 다시 모셔다 드리러 왔어요. 집 주차장에 왔고 주차를 한번 해볼게요. 대형차라 조금 떠, 떨리긴 하는데 해볼게요. 자, 후진, 비상등. 자, 안에 넣어줍니다.
오, 이렇게 네모칸 안에 확 들어왔어요.
되게 좋은 기능이네.
좋네. 나 같은 초보 운전자들도 해주, 해주네, 이렇게.
응?
몇 점?
아, 이 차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제 주차 실력 몇 점?
아, 뭐, 이 정도면 괜찮네. 근데 이거는, 음, 차, 차가 좋아서 주차를 잘하는 것 같아.
아, 아이.
<laughs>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라고 봐요.
<laughs>
여러 가지 편의사항도 있지만 대시보드 너무 고급스러웠고 시트 고급스럽네요.
대시보드.
승차감 탁월하고요. 너무 실내에서 정숙했어요. 오디오 실내가 정숙하다 보니까 뛰어나다는 걸 더 느낄 수가 있었어요. 사고 싶은 차네요.
응.
칠 인승이다 보니까 가족들끼리 여행할 때 세단보다 더 안락하게 차가 크다 보니까 여유 있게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차, 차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알파카 구독 많이 해주세요. <laughs> 오늘의 마무리! 기아자동차, 기아자동차 모하비 더 마스터를 아빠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촬영을 하는데 많은 중년의 남성분들이 저희한테 관심을 많이 보였어요. 물론 이 차에 관심이 있는 거겠죠? 그러면서 계속 질문을 하더라고요. 이 차는 페이스리프트 된 거냐, 그것부터 시작해서 잘 나가는지, 그 다음에 어 뭐 코너링 할 때 어려움은 없는지, 이런저런 부분들 다 여쭤봐 주셨는데 촬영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들이 저희 아빠가 생각하는 거랑 동일했기 때문이에요. 아빠랑 저랑 느꼈던 가장 큰 첫 번, 첫 번째, 차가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게 잘 나가요. 이런 부분들, 왜냐 엔진이 좋으니까 이렇게 잘 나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모하비 옛날에는 풍문으로 승차감이 좋지 않아요. 어, 풍절음이 굉장히 많이 들려요 라고 했는데 이번 모하비 더 마스터는 풍절음이 생각보다 들리지 않아요. 고속주행에서는 어쩔 수 없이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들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훨씬 많이 개선이 되었다는 거. 그 다음에 주행감에 있어서도 일, 이, 삼 열까지 어, 만족스럽습니다. 삼 열에서는 조금 힘들 수는 있긴 한데 우리 보통 일, 이 열 많이 쓰잖아요. 일, 이 열에서는 문제없이 잘 스무스하게 주행을 했습니다. 또 느꼈던 거 세 번째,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옵션들, 편의사양, 안전사양 최고입니다. 역시 이래서 대형 에스유브이인가요? 들어갈 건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한 것도 다 들어갔어요. 특히 초보 운전자인 저도 대형차를 처음 몰아보는데도 불구하고 쉽게 운전을 할 수 있었다는 거는 그만큼 옵션이 많이 들어가서 제 운전을 도와줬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아주 칭찬합니다.
실내 공간도 기존의 모하비에 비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많이 바뀌다 보니까 주행하는 내내 아빠의 감탄사가 계속 계속 이어졌습니다. 와, 이거 역시 대시보드부터 뭐 센터 fascia 뭐 이렇게 쭉 보면서 보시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고, 어, 그 다음에 렉시콘 사운드 오디오 그것도 만족스러워 하셨어요. 평소에 주행을 하면서 음악을 굉장히 즐겨 들으세요. 그래서 이 모하비에서 들었던 그 사운드, 그거를 그대로 집에다가 가져가고 싶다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아빠가 이렇게 촬영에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긴장을 많이 하셔서 어두운 모습을 보였지만 집에 가서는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계속 하루 종일 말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대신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오늘 아빠와 함께 모하비 더 마스터 살펴봐서 아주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 여러분들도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아빠 다리 계속 건방져 보인다. 안녕. <laughs>